안녕하세요. 사주 상담가 이용입니다. 사주 간편 레시피, 내년 운세에 대해서 말씀드리겠습니다. <clears throat> 내년 신축년 운세 평가 어떻게 진행될 것인가? 올해는 지금 모든 국민들이 많이 힘들고 어려운 상황에서 묵묵히 헤치고 나왔으니까 우리 국민들 화이팅입니다. 자, 내년 운세는 어떻게 될 것인가? 내년에는 신축년인데, 신축년 같은 경우는 지금까지 작년, 재작년까지 쭉 이어왔던 것이 내년에는 모든 것이 이제 갈무리되고 마무리되는 그런 한 해가 될 것입니다. 그렇게 이제 새롭게 시작할 수 있는 운세가 강하게 이제 펼치는데, 그 강하게 펼치기 위한 준비 동작을 내년에 하게 된다는 것입니다. 그런가 이제 고난을 이겨낼 수 있고 몸부림칠 것이며 모든 것이 수면에 들어가는 이제 내년 같은 그런 경우 한 해가 되는데, 그 한 해에서 아직 어둠을 헤치고 나올 수 있는 그런 기운은 좀 미약하다고 이제 봅니다. 특히 내년 같은 경우는 각 개인적인 모든 자기 개발, 그것을 중점적으로 이루어야 되지, 확장이라든가 자기가 할 수 있는 것 갖다가 더 넓히는 것은 절대로 안 된다는 것입니다. 그리고 국운도 주변 국가와의 소통이라든가 그것도 내년에는 조금 좀 힘들지 않을까라고 생각합니다. 주식 같은 경우도 제조 같은 경우는 하향선을 볼 것이며, 그 중에서도 이제 생명공학이라든가 아니면 이제 아이디어 종목, 이런 것이 이제 좀 높게 올라가지 않을까 생각합니다. 부동산 같은 경우는 오래 묵은 땅이 있죠. 그런 땅에 대한 이제 재개발, 그런 것이 활성화가 좀 될 것이며, 참 민감한 건데 이것을 내년 같은 경우도 상당히 좋다고는 말씀을 못 드리겠습니다. 내년 같은 경우는 모든 것을 갖다가 덮고 새로 시작하는 운이기 때문에 각 개인의 이익보다는 확장이라든가 그런 거 하지 마시고, 이익보다는 자기 개발, 자기에 대한 지식이라든가 자기가 할 수 있는 모든 것을 갖다가 공유할 수 있는 그런 한 해가 되면은 앞으로 다가오는 임묘진 년에는 상당한 발전을 이루고 좀 더 나은 생활을 할 수 있는 그런 계기가 될 것입니다. 자, 감사합니다. 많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